자, 지수. 지수라는 것은 뭐야? A의 n제곱근 먼저 할게. A의 n제곱근. 그럼 어떤 수를 n번 곱해서 a가 되는 거지.
네.
N이 짝수일 때. 이것이 아닌데. N이 짝수일 때는 x의 n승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그래프가. 교점이 생겨 안 생겨? 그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실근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건 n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n개 있지. 근이 n개. 그 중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nth 루트에 이게 실근이 되는 거야. 실제 있는 근, 눈에 보이는 근. 나머지 n-2개는 뭐야? 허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지. 1일 때 1이고 2일 때 예를 들어 3승이라고 해봐. 그럼 8이 나오겠지.
네.
마이너스 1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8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래서 y는 a가 있으면 만나는 애가 nth 루트 a가 돼. 한 개가 되는 거야. 실근은 한 개.
네.
그럼 허근은 몇 개? N 빼기 1개. 허근은 항상 짝수개 존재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x3승은 8이다. 그럼 x 마이너스 2에 이렇게 나오겠지. X는 2 또는 근의 공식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겠지. 그러니까 그럼 4제곱근 x4승은 16일 때는 이렇게 되니까 x제곱 플러스 4에 x제곱 빼기 4는 0이 되겠지.
네.
X는 뿔마 2 또는 뿔마 2i가 되겠지. 이게 그래서 y는 16이 나왔을 때 4 거듭제곱근 16 하면 2가 돼. 마이너스 4 거듭제곱근 16은 16의 4제곱근 되겠지. 응? 음의 4제곱근, 양의 4제곱근 이렇게. 오케이? 표로 만들 수 있단 말이야. X의 n승은 a, n이 짝수, n이 odd일 때. 그래서 a가 양수일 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나오고 a가 0이면은 한 개, 0, 응? 한 개. 중근이라고 그래, 중근.
네.
음수일 때는 안 만나지? 없다. 여기는 nth root a 딱 한 개밖에 없어. 한 개. 응? 그럼 보기 1번 125의 세제곱근은 125다. 틀렸지? 3개 있는 거야. 1번 3개. 2번 81의 4제곱근은 이거다. 아니지. 4개 있는 거지. 4제곱근 중에서 실수 있는 거지.
네.
이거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81 말고 두 개 더 있단 말이야. 허근 두 개.
음.
이거는 세제곱 중 하나이다. 맞지?
네.
또 마이너스 120의 세제곱근은 한 개야? 세 개지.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인데 그걸 알 수 없는 거야.
아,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거의 4제곱 중 실수는 없지. 음수의 4제곱, 짝수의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는 거야.
네.